안녕하세요. 세종다람쥐 부동산TV 서은주 공인중개사입니다. 어제 그제 비가 좀 내리더니 더위가 좀 꺾인 듯 합니다. 오늘은 나성동 제일풍경채 위너스카이 입주자 사전점검 일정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성동 제일풍경채 위너스카이는 총 세대 771세대로 총 9개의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나릿재 마을 3단지는 제천수변공원, 호수공원, 수목원, 중앙공원의 자연환경을 즐기실 수 있으며 어진동의 중앙행정타운과 어반 아트리움의 3권, 나성유치원, 나성초등학교, 나성중학교가 보행 6교로 연결이 되어 있어서 아이들이 안전하게 등하교를 할 수 있습니다. 분양을 받으시고 입주하시는 분들 정말 축하드립니다. 그저 부러울 따름입니다. 얼마나 설레는 마음으로 사전점검을 기다리고 계실까요? 사전점검 일정은 2021년 8월 7일 토요일에서부터 2021년 8월 9일 월요일 3일간 진행이 됩니다. 오전 10시에서 오후 4시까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준비물로는 계약자 본인이 참석을 하실 때는 계약자 신분증, 초청장이 필요하고요. 가족이나 대리인이 참석을 하실 때는 계약자 신분증, 초청장, 대리인 신분증, 위임장, 계약자 가족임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 예를 들어서 가족관계 증명서나 주민등록 등본 등이 필요합니다. 행사 절차는 첫 번째 모바일 앱으로 방문 예약을 하셔야 하고요. 두 번째는 접수처에 오셔서 계약자 확인 및 모바일 안내를 받으시고, 세 번째는 매니저와 함께 세대 동행을 하게 되십니다. 네 번째는 세대 점검을 하시고 점검한 부위에 스티커를 부착하고 모바일 점검도 하실 수 있습니다. 문의 전화는 044-864-2912번으로 하실 수 있습니다. 평일 9시에서 오후 5시까지 하실 수 있습니다. 나성동 나릿재마을, 어진동 한뜰마을 주상복합들이 제일풍경채를 끝으로 입주자 사전점검을 모두 끝냈습니다. 나릿재마을 5단지, 6단지는 8월 말부터, 한뜰마을 중흥 센텀뷰는 10월부터, 나성동 제일풍경채 나릿재마을 3단지는 9월부터 입주를 하게 됩니다.
공사 모습만으로도 세종 제1의 주상복합 랜드마크가 될 것이라고 예상을 했는데 입주를 시작하고 보니 그 위상이 더욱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세종 호수공원, 중앙공원, 수목원, 박물관 단지, 세종아트센터, 동락정 역사공원, 나성동 상권, 어반 P1에서부터 P5 상권, 나성유치원, 나성중학교, 세종예술고등학교까지 자연, 상권, 학권을 모두 다 누릴 수 있는 세종 최고의 주상복합입니다. 2021년 8월 3일 현재 제일풍경채 위너스카이의 모습입니다. 곧 있을 사전점검을 대비해서 막바지 준비가 한창이었습니다. 나성동 나릿재 마을 3단지 제일풍경채 위너스카이 입주하시는 분들 사전점검 잘 마치시고 전월세 놓으시는 분들은 언제든 연락 주시면 열심히 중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세종 다람쥐 부동산TV 서은주 공인중개사였습니다.